자, 봅니다. 이게 2024학년도 수능 기출 문제인데 그 문법에 관한 문제가 다섯 문제야. 매체에 관한 거 여섯 문제고. 자, 그 35번, 36번, 1, 2번에 1, 2, 1, 2번 세트 문제야. 그래서 이 지문을 읽고 35번과 36번을 동시에 풀 수 있는 문제야. 알겠지? 자, 풀이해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일단은 선생님 봤을 때 난이도는 꽤 높은 편이다. 학생들이 좀 당황이 많았다. 왜? 푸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꼼꼼하게 따져봐야 될 문제가 많기 때문에 뒤에 문제 푸는데 내가 시간이 좀 부족하다 이런 생각하면서 풀었을 거야, 그지? 그럼 당황도 좀 했을 것이고 긴장 많이 했을 것이다. 자, 우리는 좀 편안하게 지금 풀고 있는데 실전에서는 또 좀 다를 수가 있겠지. 그리고 이 지금 제자 원리가 수능에 나온 적은 한 번도 없었고 각종 모의고사, 뭐 우리나라에 요즘에 뭐 상상 모의고사, 이감 모의고사, 바탕 모의고사 하는데 그런 데서도 찾아볼 수 없었던 문제입니다. 그지? 그래서 뭐 국어 모의고사로서는 고3 가면 이감 모의고사가 그래도 아무래도 많이 좀 인정을 받고 있는데 너무 휘둘리지 마. 뭐 이감 모의고사 아닌 뭐 저 할아버지라도 일단 제일 기본이 되는 기본서는 뭐다? 수능 특강, 수능 완성입니다. 그제? 그 두 교재가 제일 중요한 교재고 모의고사는 너희들이 뭐 그다음 공부했던 걸 뭐 한번 연습한다는 느낌으로 해야지. 그리고 그 연습 문제가 좀 정돈된 문제다, 좀 괜찮은 문제다 라는 정도로 활용하면 됩니다. 그 문제가 바로 수능에 직결되는 건 아닙니다. 결국은 수능 특강, 수능 완성에 뭐 연계가 되는 것이니까. 알겠지? 선생님이 다음 주부터 선생님도 이제 신학기 그 좀 변화가 있는데, 토요일 9시 반에 지금 예비고 수업을 지금 해야 되잖아, 다음 주부터. 주중에 9시부터 선생님이 그 이제 외부에 수업을 나갑니다. 그러니까 1시간 반은 언어 매체, 1시간 반은 독서 해가지고 3시간 수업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이제 제휴하는 학원이 있어. 그래서 재수종합반인데, 좀 그 수업을 좀 해달라 했는데 내가 도움받은 게 있어서 거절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 6월 달까지는 일단 해주기로 약속했고 그 이후는 내가 모르겠습니다. 일단 내가 다음 주 화요일 날 언어의 첫 시간에 내가 여러분 지금 하고 있는 이 이제 이걸 가지고 지금 내가 진행할 거야. 알겠지? 그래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35번에 보면 <clears throat> 위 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한 것은 그랬으니까 이거 우리 그 옆에 있는 지문의 내용 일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지문 내용을 이해를 못하면 선택지가 적절한지 부적절한지를 판단할 수 없겠지. 자, 왼쪽 지문의 단락이 크게 몇 개나 나니? 세 개는 나뉩니다. 그러면 너희들 문제 풀어봤지? 35번은 첫째, 둘째, 셋째 단락 중에 어디에 해당되는 거야? 어느 단락에 해당되는 문제고? 첫 번째와 두 번째 단락에 해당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자연적으로 36번은 몇 번 문제? 3번 단락에 해당되는 문제야. 자, 여러분 푼 거하고 선생님 푼 거하고 서로 비교하면서 자기 맞췄으면 아, 내가 맞췄구나 이렇게 좀 뿌듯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물론 자만하는 소리 아니야. 근데 틀린 사람은 그렇다 해서 뭐 자책하거나 체념하지 말고 어느 부분에 자기가 놓쳤는지를 보면 됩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그 선택지 가기 전에 1번 단락과 2번 단락을 한번 분석을 해보자. 어떤 내용인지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천천히 하면은 결코 어려운 건 아니야. 봐봐. 훈민정음 초성자는, 초성자 뭔지 알지? 첫소리. 자음이야 모음이야? 초성자가? 자음이겠죠. 그래서 발음 기관을 본떠서 만든 뭐? 기본자 다섯 자가 있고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끊어봐. 자, 지금 칠판에 보면 봐. 초성자 용례자로 나와 있다. 지금 선생님이 빨간 분필로 소개를 해놨죠. 기본자에는 빨간 분필, 이거 뭐? 기역, 뭐? 니은, 미음, 시옷, 꼭지 없는 겁니다. 그제? 예디가 아닙니다. 이응. 그래서 이 다섯 개가 뭐다? 초성의 기본자다. 근데 이 초성의 기본자를 만들 때 어떤 원리? 상형의 원리다. 나 한문 시간에 배우지? 상형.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다. 그러면 무엇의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다 되네? 발음기관. 우리 발음기관은 혀의 모양이라든지 입술의 모양이든지 있지? 그 모양이야. 그래서 이게 한자로 아설순치후 이렇게 읽으면 되는데, 아는 어금니 아자입니다. 어금니. 어금니. 그 다음에 설은 혀의 모양이고 설, 순은 입술 순자. 우리 배웠지? 평순 그지? 그 다음에 치는 이빨, 이, 치아. 후는 목구멍. 목구멍의 모양. 목구멍. 그래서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뜬 기본자 뭐? 다섯 자. 여기까지 이해되지? 이를 바탕으로 가획의 원리에 따라 만든 가획자 뭐? 아홉 자. 가획자는 뭐야? 기본자에다 획을 더해. 하나 획 더했지? 기역. 맞지? 니은 획 더해봐라. 또 더해봐라. 그제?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는 것들이 몇 개? 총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가. 어? 이상한데?
이상하죠? 자, 뭐 때문에 이상하네? 9조각 했는데 지금 뭐야? 용례는 몇 개밖에 없네? 8개밖에 없지. 이게 이제 하나 숨은 그림입니다. 숨은 그림. 그럼 어디에 사실은 있어야 될까? 이 시험지에는 없잖아. 9자 했는데 지금 8개밖에 없잖아. 그럼 한 자는 어디에 들어가야 되네? 이것도 할 건 없지? 이것도 더 할 거 없지? 이것도 다 더했지? 다 했지? 여기에 구멍이 빠져야 돼요. 뭐고? 여기에 줄이 하나 꺼져야 돼요. 이영에다 줄이 하나 꺼져야 돼요. 줄이 하나 꺼지고 하나 줄이 꺼지면 뭐고? 히읗이 되는 거야. 이게 빠져야 돼요. 이게. 이 구멍을 찾았어야 되는 거야. 이걸 뭐란다? 이름을 여린 히읗이다. 여린 히읗. 알겠죠? 그러면 뭐? 가해체까지 됐지? 그 다음에 뭐랬네? 이체자. 이체자라는 것은 획을 더했다. 가해원리 설명할 수 없는 모양이 전혀 다른 글자를 우리 뭐라? 이체자로 푸는데 이체, 이자가 다른 이자입니다. 채, 모양이, 모습이 다른 글자가 이체자인데 그 이체자에는 몇 개 있다? 세 개 있다. 아음 계열에 뭐? 예리음. 반설음 계열에 리을. 반치음 계열에 우리 반치음을 하지? 이거 세 개. 그지? 이까지가 뭐야? 초성자에 관한 설명이야. 초성자. 됐죠? 이거 이해가 돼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뭐고? 중성자는 동그라미 칩니다. 중성자는 하늘, 땅, 사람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기본자 세 개. 자, 기본자 봅니다. 기본자는 뭐 있네? 기본자 뭐 있어? 아래야. 그제? 뭐? 으. 그 다음에 뭐? 이. 그러면 여기서 뭐냐? 하늘, 땅, 사람의 모습인데 어떤 게 하늘이고? 이게 하늘입니다. 하늘. 맞지? 하늘. 밑에서 이게 하늘 보면 둥글다, 둥글다. 그래서 이거 뭐 이런 평평한 뭐? 땅입니다. 이런 사람이 서 있는 모양이지. 그래서 천지인이랍니다. 천지인. 그제? 이게 중성자 모음의 뭐야? 기본자고 이를 바탕으로 봐라. 기본자 서로 조합해서 만든 게 뭐라? 처음 만들어진 초출자야. 맞지? 이거는 합성의 원리. 이거는 획을 더하는 거니까 가의 원리고, 이런 기본자 세 개를 조합해서 만들었다. 이거 뭐 무슨 원리? 합성의 원리랍니다. 합성. 합해졌다 말이야. 합해졌다. 자, 아와 어를 합쳐봐라. 어찌 돼? 오가 되겠지? 또 어와 밑에 뭐 오면 점이 오면 뭐 우가 되겠지? 어는 점이 있고 옆에 뭐가 오네? 이가 오지? 그 조합에서 만들어진 게 뭐다? 초출자다. 그 다음에 초출자로 끝난 게 아니고 제출자는 다시 제자, 다시 만드는.
그럼 제출자는 어떻게 만들어진 거야? 초출자 더하기 뭐고? 아래야. 맞죠? 맞지? 초출자 O에다가 아래알 붙여봐라 뭐? 점을 붙여봐라 뭐? 요, 이랑, 유, 이랑, 여 되겠지?
유,
맞지? 그래서 지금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네 자가 있다. 그지? 초출자, 제출자 각각 몇 개? 각각 하나, 둘, 셋, 네 개.
네,
맞나? 아닌데? 어찌 된 거야? 각각 뭐? 각 뭐? 네 자가 있다. 이를 기본자 세 자가 이를 토대로 한 초출자, 제출자가 각 네 개. 네 개 맞나? 뭐가 하나 빠졌는데? 빠졌지? 뭐가 빠졌네? 앞에 여기 밥이 빠졌네, 밥.
아,
맞지? 그래서 이상하다, 그죠? 빠지면 안 되지. 맞죠? 맞습니까?
네,
그러면 다 됩니다. 그지? 자, 그러면 뭐, 중성자가 됐지? 그냥 끊어. 자, 이번에 이제 뭐, 종성자는 초성자를 다시 쓰되. 자, 종성자 뭐, 받침소리지? 그 소리는 새로 만드는 것이 아니고 뭐, 초성자에 있는 이 초성자를 다시 쓰되, 몇 자만?
여덟,
8자만 썼단 말이야. 그래서 뭐라네? 8 종성자. 이 종성이라서 종, 끝소리라는 뜻이야. 끝, 맞지? 종성, 초성, 중성성. 거기는 뭐 있다? 기역, 뭐? 기역, 뭐? 불러봐라. 뭐?
기역, 니은, 디귿, 미음, 비읍, 시옷, 리을.
예디형, 니은, 디귿, 미음, 비읍, 시옷, 리을. 순서대로 하면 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예디형. 맞지? 아까 우리 팔종성자 했잖아, 그지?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게 뭐가 되네? 뭐 돼? 1번 단락이 끝난 거라. 그제? 1번 단락 지금 설명이 끝났다고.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초성자, 중성자, 종성자의 글자의 사용된 예가 용자래, 용자래. 맞지? 그리고 제자 원리에 대해서 끝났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가 지금 두 번째 단락을 좀 한번 읽어볼게. 용자래에서는 이들 글자를 위주로 하여 실제 단어를 예로 들고 있다. 예컨대 용자래에 쓰인 콩은, 자, 콩 봐라. 콩. 콩 어디 있네? 여기 있네. 콩. 콩은 초성자 뭐? 초성자 뭐? 아음. 아음이 뭐야? 이 아음이지?
네,
아음. 가액자인 키역의 뭐?
예시단,
그래. 예시 단어야. 맞습니까? 맞죠? 그래, 안 그래?
네,
대답을 줘. 이 방식을 응용하면 콩은 중성자 뭐? 초출자 오와 종성자 아음 이체자 뭐?
이음의 예로도 쓸 수 있지. 왜? 이 공자가 정확하게 그러면 아래가 되지. 그러면 이거는 초성자의 아음 가액자의 예로도 쓸 수 있고, 또 중성자로 가면 뭐 예로 쓸 수 있네? 초출자의 예로도 쓸 수 있지.
네.
그 다음에 종성자의 뭐 이것의 뭐 예로도 쓸 수 있습니까?
음,
쓸 수 있고 또 뭐로 쓸 수 있네? 어디 갔네? 이체자. 이체자 예로도 쓸 수 있지, 이제? 공 맞지? 자, 그 이야기. 그러면 끝난 거라. 그러면 35번을 풀어보자. 35. 자, 35번 갑니다. 하나 해보자. 훈민정음의 모든이야, 세모. 모든 놓으면, 모든, 그, 체크해요. 기본자는, 끊어라. 발음기관을 본떠 만든 것이다. 맞아, 틀려?
틀렸어요.
틀려요.
왜 틀렸네?
모든 게 아니라.
모음이
그 모든이 아니면 뭔 아니고.
그러니까 모음이 아니죠.
초성자는 발음기관의 모습을 본떠서 만들었나?
네.
네.
근데 중성자는 천지, 하늘, 땅, 사람의 모양을 본들었으니까 중성자는 안 된다라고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1번은 답이 될 수 없는 기라. 맞지? 이건 쉽습니다. 2번 가봐라. 초성자 기본자는 끊어주고 모두 용자의 예시 단어의 종성에 쓰인다. 자, 초성자 기본자. 초성자 기본자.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영이잖아. 이것은 종성자의 뭐 단어 용자리 예시에 써있나 다?
아니요.
뭐가 써있네?
음,
그치, 이응은 안 써있잖아. 얘도 영이지? 그제? 자, 2번에서는 안 됩니다. 아까 2번에서는 보이더라. 그 다음 3번 봐라. 초성자 용자래의 가액자 중. 자, 초성자 용자, 용례자의 가액자 중. 끊어. 단어가 예시되지 않은 자음자 하나는 뭐에 해당된다? 아음에 해당된다. 안 된 거는 뭐에 해당되네? 모음에 해당되지. 그제? 이게 좀 어려웠습니다. 그 다음에 답은 놔두고 5번 하면 5번. 답이 4번이라는 거니까. 5번에 중성자 용자래 중. 자, 중성자 용자래 중 뭐? 초출자 뭐? 어. 맞지? 어의 예시 단어는 끊어라. 어의 예시 단어는 뭐고? 이거지? 이거야. 이걸 딱 찾았다. 이제 찾았으면 됐다. 이거는 반치음 이체자와 종성자 순음 기본자다. 자, 반치음 이체자는 여기 있으니까 맞지? 맞습니까? 맞아. 종성자 순음 기본자. 종성자 순음은 뭐있냐? 종성자의 순음은 미음하고 비읍 두 개 있지?
네.
근데 기본자는 뭐야? 미음이잖아. 맞지? 어? 여기에 미음 있나? 없다 이거.
그제? 그래. 이 비읍은 순음의 가역적인 기본적 아니지? 그래서 5번은 틀린 거야. 됐습니까? 깔끔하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4번이 답인데 4번이 왜 답인지 한번 봅시다. 초성자 용례자 중 아음 이체자의 예시단은, 자 봐라. 종성자 용자, 초성자 용자리 중에서 뭐 아음 이체자, 아음 이체자가 뭐고? 예디형이네. 어? 맞나?
네.
예시 단어는, 자, 예시 단어는 뭐야? 이거야, 이거. 이거는 잘 봐라. 초성자의 반스름자와 더하기 종성자의 반스름자의 예로 제시될 수 있다. 자, 초성자의 뭐? 반스름자 뭐? 초성에 있네. 종성에 뭐? 반스름 있네. 맞지? 예로 쓸 수 있나 없나? 있죠. 그러니까 답은 몇 번? 4번이다. 이렇게 해서 작년 기출 첫 번째 문제가 끝납니다. 만만치 않죠? 근데 알고 보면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막상 실전에서 이걸 맞닥뜨렸을 때 학생들이 겪었을 어떤 그런 위압감이나 어떤 그 긴장감은 컸을 겁니다. 그래. 참 이해가 되지 좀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공부를 할 때 너무 좁게 이렇게 공부하지 좀 넓게, 좀 그리고 기본 원리에 외우려고 하지 말고 왜 그리 되는지에 대해서 따지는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것을 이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무조건 외운다고 해서 능사 아니야. 이게 외워야 될 문제가 아니잖아. 그지? 이해를 해야 될 문제. 자, 그 다음에 36번으로 갑니다. 36번에 보면 위글 바탕으로 하면서 1층 문제라는 거야. 중세국어 단어의 변화 양상을 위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했다. 자, 이거는 좀 쉽다. 자, 여기 보면 3번 단락을 선생님 읽어야 되겠지. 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중 일부 단어들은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다양한 변화를 겪었다. 그러면 밑에 뭐가 나오겠네? 그 다양한 변화가 나오겠지? 몇 가지 변화고?
다섯,
아니지. 몇 개? 크게 몇 개? 공부를 잘한다는 것은, 국어 독해를 잘한다는 것은 어떤 한 단락을 읽거나 한 글을 읽을 때 구분을 잘 지어야 된다. 몇 개고?
세,
세 개 아닐까? 첫째가 뭐야? 표기법상의 변화. 맞죠? 1번. 2번은 실제 소리가 변한 예.
실제
세 번째, 다른 말이 덧붙어 같은 의미의 새 단어가 뭐? 만들어진 예. 크게 세 가지예요. 이걸 구분 지으지 못한다는 것은 독해할 뭐 기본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네 번째 줄 예를 들어 이제 묶어봐. 어디까지가 1번의 예고?
얼음 설명되는 거 있지, 얼음. 어? 이게 뭐고? 뭐 예고? 표기법상의 변화 예제. 맞아요?
네.
맞죠? 그 다음에 또 어디부터? 그 다음부터 어디까지? 밑에서 몇 번째? 세 번째 줄 유형 등이 있다까지가 뭐야? 무엇이 예고?
소리,
실제 소리가 변한 예들이야. 그 다음 마지막 부터 끝에까지가 뭐고?
음,
뭐고? 다른 말이 덧붙어 같은 의미의 새 단어가 만들어진 예입니다. 이렇게 구분 짓고 나서 문제를 풀어야지. 구분이 안 되면 문제가 안 풀려. 딱딱 끊는 게 중요하다고. 끊는 거야. 구분 짓는 거지. 그래서 독해는 구분 짓는 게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안내를 해줬잖아. 왜? 뭐라 해야 돼? 다양한 변화를 겪었다 해가지고, 그지? 쉼표를 딱딱 끊어서 이렇게 해줬으니까 그 구분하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답은 몇 번 되겠네?
4번,
오, 4번 됐네. 4번 맞습니다. 4번. 오, 축하합니다. 자, 상거미. 거미는 어디에 해당된다? 어디? 표기법상의 변화입니까? 실제 소리가 변한 겁니까? 다른 말이 덧붙어 같은 의미의 세 단어가 된 겁니까? 일단 1번이야, 2번이야, 3번이야?
1,
어? 아니, 뭐, 이거 자신이 없어. 이게 어떻게 됐다고? 이렇게 됐다고. 그럼 뭐가 바뀐 거고? 이것이 어떻게? 이렇게 바뀐 거 아니가? 이거는 1, 2, 3 중에 어디야? 응? 1번이야. 소리가 바뀐 거 아니가? 소리가. 이중모음에서 뭐고?
2,
단모음으로 바뀐 거잖아, 단모음. 그러면 2번 중에서도 A, B, C 중에서 뭐야? 그리고 눈치가 있는 학생은 A, B, C는 지금 1번에 있나, 2번에 있나? 2번에 있잖아. 그렇지 않나? 아까 구분했잖아, 그죠? 맞지? A, B, C는 지금 뭐? 실제 소리가 변한 애들이지? 거기에서 A, B, C야. 근데 답을 갖다가 A 섞으라면 안 되지. 뭐 아직도 구분이 안 된다는 이야기잖아, 지금. 그지? 그러면 이거는 구개음화가 A야. B는 뭐야? 단모음화야. C는 뭐야? 원수모음화야. 이거만 알아도 되는 거야. 이게 지금 원수모음화가 이게 아니죠? 또 뭐야? 구개음화가 아니지?
2, 3,
뭐고? 단모음화야. 단모음화는 A, B, C 중에 뭐야?
B,
B죠. 그러니까 뭐? D를 뭐야? D를 뭐? B로. 그리고 D는 뭐야 또? D는 뭐고? 다른 말이 덧붙어 같은 의미의 세 단어가 만들어진 거야. 여기에 덧붙인 게 없죠, 그죠? 맞지? 그럼 D는 전혀 아니고 A, B, C 중에서인데 A, B, C 중에서 뭐? 뭐에 해당한다?
B,
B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몇 번? 4번이 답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4번이 답니다.
그제? 나머지는 뭐 선생님 설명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거 칠판을 지울 동안에 여러분은 38, 30, 38, 39, 지금 37번부터 37번 세 문제 좀 풀고 있습니다.